자, 여러분들 레벨1의 1번 문제 봅시다. 자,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, 자, sin x 플러스 코사인 x분의 sin 제곱 x dx, 그지? 더하기 이제 integral 2분의 파이부터 0까지, 자, sin x 플러스 코사인 x 분의 코사인 제곱 x dx. 자, 요것의 정적분을 구하라겠네요. 보니까 자, 적분 구간을 보니까 0부터 2분의 파이까지, 여기는 2분의 파이부터 0까지죠. 그러니까 요 놈을 어째? 바꾸고 싶어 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그죠? 그래서 자, 2분의 파이부터 0까지를 0부터 2분의 파이로 바꾸면 자, 부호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, 여러분들. 그죠? 오케이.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걸 두 개를 합칠 수가 있죠. 적분 구간이 같으니까. 그죠? 그럼 합쳐보면 자, 분모는 어째요? 똑같죠? 그러니까 sin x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자, sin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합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합쳐놓고 봤더니 자, 분자가 뭡니까, 여러분들? sin x 플러스 코사인 x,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합차로 인수분해 되죠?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약분시켜버립니다. 그러면 결국 뭐야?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를 어째? 정적분하라 이 말이죠. 자, 그러면 sin x 적분하니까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x 적분하면 sin x 이렇게 되죠. 그래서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됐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자, 2분의 파이, x에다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이거 얼마입니까, 여러분들? 0이죠. 코사인 2분의 파이 0. 그 다음에 사인 2분의 파이 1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1. 그죠? 그 다음에 빼기, 그 다음에 0 대입하면 코사인 0, 그죠? 얼마야? 마이너스 1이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0은 0이 되죠. 그죠? 그래서 얼마야? 마이너스, 마이너스, 마이너스 플러스 1이 되니까 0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정답 몇 번? 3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죠?